제 채널에서는 카퍼플레이트를 두 가지 분류로 나뉘어 강좌합니다. 우선 light 버전과 heavy 버전, 이 두 가지 분류가 있고, light 버전에서는 카퍼플레이트의 접근법을 보다 단순화하며 기본적인 틀을 유지한 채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과, 또 heavy 버전에서는 보다 비율적이며 문자와 간의 성질에 따른 상황적 비율을 강의하려고 합니다. Light 버전 알파벳 소문자 A를 쓸 것입니다. 먼저 baseline과 header line 안쪽으로 기본 형태인 원을 오십오 도 중심선 기준으로 맞추어 잉크를 머금은 딥펜을 종이에 그어줍니다. 종이를 header line 상에서 그어주고, 자, 그리고 이 앞에는 연결부 일 번으로 우리 앞에 header line 앞쪽에 붙여주고, 또 이제 그리고 오른쪽 header 끝 닿는 라인을 오십오 도 안에서 그어줄 텐데, header 상단 위치에서, 위치에서 시작해서 그리고 이제 하단 baseline 구역 반 정도까지, 구역 반 정도까지 이제 내려주면 되는데, 자, 그리고 마무리는 연결부호 이 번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자, header 상단에서 시작해서 오십오 도라는 각도에 맞추고 연결부호 이 번. 자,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우리 얇은 선과 두꺼운 선이 두터운 것이 한 세 배 정도 두터워야 카퍼플레이트라고 할 수 있고, 또 연결 부호의 간격은 대략적으로 이 header, header의 가로 길이만큼, 가로 길이만큼 그어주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, 어, light 버전 소문자 A를 써보았습니다. 펜 잡는 법 또는 잉크 조절 또는 기본 형태 또는 앞서서 말한 연결 부호 등 자세한 비율은 다른 영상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